민족 최대의 명절인 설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차례상에 올라가는 대표 과일 4총사를 오늘 만나볼까 합니다. 과일들의 비밀 궁금하시죠? 아주경제 김선국 기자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차례상에 올라가는 과일, 대추, 밤, 감, 배 이거든요.
네.
그런데 왜 이 과일들을 올리나요?
조율 씨, 이게 그 조상들의 아주 지혜가 담겨 있어요. 이 의미가.
네, 그럼 지혜를 한번 엿봐볼까요?
네.
네.
대추는 봐보세요.
네.
이렇게 씨앗이 이렇게 일반 열매에 비해서 씨앗이 되게 크죠.
정말 커요. 예, 맞습니다.
예, 이래서 왕을 상징하는 것이죠.
먹을 게 없어요, 사실. <laughs> 네.
그 다음에
밤은 못 하겠죠?
밤은 송이 안에 3개가 들었어요.
예. 그렇죠.
일반적으로.
네.
네, 삼정승을.
그러면 감을 한번 볼까요?
네, 감은 보시면 8개의 씨앗이
네. <laughs>
어디 갔냐? 그 8개의 씨앗이 있었는데
네. 네. <laughs>
현대에 들어서 그 농촌진흥청이 그 씨앗이 8개 들다 보면은 그 일반 소비자들이 먹기가 되게 불편하지 않을까 해서 이 씨앗에 대한 종자를 개량을 해서 몇 개 안 든 것입니다.
맞아요. 네. 원래는 8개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렇죠. 8개가 들어있어요, 원래는.
네. 네.
그래서 이게 팔방백 의미하고, 이 배는 6개의 씨앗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네. 배는요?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육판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그렇군요.
네.
보니까 재밌게도 정말 다 씨랑 관련이 있어요.
네.
물론 상징도 좋지만 어쨌든 차례상에 올라가면 조상님들도 드시고 또 우리도 먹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러면 건강에 좋아야 될 텐데 어떤가요?
건강에 좋습니다.
네.
대추 있죠?
네.
대추 이거 보고도 안 먹으면 빨리 늙는다, 이런 속담이 있어요.
아, 우리 먹어야 되나요, 지금? <laughs>
먹어야 돼요. 안 먹으면 또 3살 폭삭 늙습니다.
네.
그만큼 이게 노화 방지에 좋은 음식이에요.
네.
그리고 깊은 잠을 못 자거나, 그리고 짜증이 막 솟구쳐 오른다거나, 화를 평소에 잘 나는 애들은 대추를 먹여보세요.
네.
왜냐하면, 그럼요.
온순해지나요? <laughs> 네.
왜냐하면 단맛이 강해서 신경 안정작용을 해요. 그러니까 많이 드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짜증을, <laughs> 그 이뇨, 네, 저도 먹어야죠.
<laughs> 같이 먹죠, 뭐. <laughs> 네.
그 이뇨작용을 도와서 소변을 원활하게 해서 불필요한 수분을 쫙 빼줘요.
네.
그러니까, 그렇죠.
다이어트에도 좋을 것 같아요.
몸에 좋고 몸이 죽는 증상이 있는 사람에게는 아주 좋죠.
네. 네.
좀 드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부었어요.
네.
네.
<laughs> 자, 예.
그 밤, 제가 이거는 설명할 필요가 없는 게 완전 식품이라고 사람들이 표현해요.
네.
뭐 비타민, 무기질, 뭐 당질, 단백질에 다 들어있어요.
네.
노약자나 그 노인분들이나 허약한 사람들, 병이 있는 사람들은 이 밤을 많이 드셔보세요. 자양강장에 좋은 식품이 바로 밤이에요.
아, 정말요?
칼륨도 아주 많아요. 그 칼륨 많은 게 또 감이거든요. 제가 팁을 드리면 그 시골에 있다가 귀경길에 오르는 그 자식들한테, 예, 자녀분들한테 이걸 싸주세요.
네. 네, 자녀분들한테. 네. <laughs> 왜 그런가요?
이 밤하고 꽃감을.
네.
왜냐하면 멀미작용에 그렇게 좋답니다.
밤이랑 곶감 둘 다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배는 수분이 89%나 들어있어요.
그렇군요. 맞아요. 배 한 번 먹으면 정말 화장실 가고 싶어져요.
그렇죠.
<laughs> 네.
그리고 당질, 유기산, 비타민이 들어있어서 아주 맛도 좋고 시원하게 갈증을 해결해 줍니다.
네.
그래서 이거 그 배가 그 가래 삭히는데 엄청나게 좋아요.
맞아요. 감기, 목감기 걸렸을 때 배즙을 많이 먹거든요.
그러면 배즙을 많이 먹어야 돼요.
그쵸? 예.
그 수분하고 석세포 성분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하지만 요거 이게 좀 해열작용이 있어요.
네. 열을 떨어뜨려요.
열을 낮춰줘요.
네.
근데 너무 많이 먹으면 추워요. 그러니까 많이, 여름에 먹으면 더 좋죠.
여름에 좋겠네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예, 많이 드시지 마세요.
자, 네.
그럼 배가 차요. 배 아파.
좋아도 어쨌든 적당량 먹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보관도 중요하죠.
보관도 중요하죠.
그렇죠.
어려워요. 네.
보관은 가장 적정 온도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0도예요.
네.
김치냉장고에 들어가는 것이 가장 좋은 보관 방법이고, 그거 안 된다 그러면 햇빛이 안 드는 차가운 곳, 그런 데다 놓으세요.
네. 네.
그리고 하나 더 팁을 드리면 사과나 키위 이런 그 두 종류의 과일은 에틸렌 가스가 나와요. 그러면 다른 과일들도 같이 빨리 익어버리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따로 보관하는 게 좋아요. 네, 이거는 팁.
네. 또 궁금한 게 있어요.
무엇이에요? 뭐?
차례상을 차려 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네.
아, 네. 이거 차례상 또 제가 준비해왔지.
이것도 2박 3일 고민하셨나 봐요.
아, 이건 3박 4일 고민하는 거예요.
네.
너무 어려워요.
아, 그래요? 한번 볼까요?
예, 그 조율 C, 여기 있는 그림이 조율 2C로 나왔는데 조율 C로 이렇게 놓는 것이 맞습니다.
네. 네.
예, 이렇게 많이 해요.
네, 일렬은 그렇고요.
그 2열에는 삼색나물과 김치, 포, 이런 식혜 이런 것들을 놔요.
네.
예.
삼색나물이 독특해요. 왜 삼색인가요?
아, 이거는 역시 그 귀함을 뜻하는 양의 홀수를 놓고자 이렇게 삼색을 놓은 것이죠.
네.
예, 그리고 3열에는 세 가지의 탕을 놓습니다.
삼열, 예.
어탕, 육탕, 게탕. 예, 그리고 국물을 많이 안 떠요.
왜 그런지 알아요?
왜 그런가요?
조상들이 먹기 쉽게 하려고.
아, 조상님들도 건더기를 좋아하시죠?
네. 그러면, 예, 그 다음에 사열에는 전과 적을 놓습니다.
예. 자, 그 다음 사열. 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머리와 꼬리가 있는 것은 항상 머리는 동쪽에, 꼬리는 서쪽에 놓는 거예요.
꼬리는 서쪽에.
이는 해가 뜨고 지는 것과 연관이 있는 것이에요.
네. 네.
그 마지막 여 위에 이거는 매, 갱, 그러니까 밥과 국을 넣는데 설날에는 떡국을 넣고 추석에는 송편을 넣고 일반 제사를 지낼 때는 밥과 국을 넣는다.
네. 예. 송편을 놓고, 예. 자, 차례상 봤는데, 이제 이번에도 차려 보실 거죠?
조상의, 예, 네. 이번에 제가 장손이니까 팔남매 대장손이거든요.
아, 네. 팔남매이세요?
저희 아버지 세대. 예, 그 조상의 지혜를 이 차례상에도 엿볼 수 있어요. 전 세계 어디에서 이렇게 차례상을 이렇게 거국적으로 차리는 데가 어느 나라가 있겠어요?
맞아요. 그렇죠. 유교 문화권이면 어느 정도 하지만 한국이 굉장히 정성을 다해서 이렇게 차리는 것 같아요.
예. 그 효를 다하지 못한 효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 친척 간의 정도 나눌 수 있는 행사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멋진 말씀 많이 하시네요.
네. 이것이 바로 우리 민족의 정신문화인 것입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그 마지막으로 저희 새해 인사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그럴까요?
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자, 네. <laughs> 많이 받으십시오. 네.
이렇게 돈, 세뱃돈 줘야 되는데.
<laughs>
예.
자, 이 좋은 과일과 또 의미 있는 차례상으로 이번 설 연휴 정말 유쾌하게 보내시기 바라고요.
네.
다음 주도 꼭 기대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많이, 네, 고맙습니다.
네, <laughs> 고맙습니다.